안녕하세요. 미건홈마트입니다. 오늘은 북면에 위치한 무인카페 신편의점 현장을 소개해드릴게요. 직수입한 이십 티 복층 피씨로 하루만에 시공하여 완성한 멋진 온실인데요. 자재 설명과 함께 시공 과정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이번 현장에서 사용한 주요 자재는 직수입 자재인 이십 티 복층 피씨, 즉 폴리카보네이트입니다. 색상은 투명색, 밤색 두 가지 색상으로 제공되며 이번 현장에서는 투명색으로 설치하였습니다. 이 폴리카보네이트 자재의 특징은 한쪽 면에 유브이 차단 기능이 있다는 점인데요. 그래서 햇볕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면서도 실내는 자연광이 충분히 들어와 밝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. 단열 방수는 물론 내충격성도 뛰어납니다. 그리고 가격이 아주 저렴하면서도 절단 최대 길이는 십 미터까지 가능하고 필요에 따라 원하는 길이로 맞춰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이 자재는 전국 지점에서 구매 가능하며 시공도 제공하고 있어요. 이번 공사는 아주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. 저희는 미리 매장에서 자재를 준비하고 트럭에 실어 현장으로 이동한 후 조립 작업을 진행했어요. 이렇게 미리 준비해두면 공사기간을 단축할 수 있어서 현장에서 작업하는 시간도 최소화할 수 있답니다. 뿐만 아니라 마감재 절곡 작업도 같이 진행해 완벽한 마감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. 그 덕분에 현장에 딱 맞는 완벽한 결과물이 나왔죠. 또한 이번 현장에서는 추가 자재로 야자매트와 데크, 문주 등 샤시 제작도 함께 진행했습니다. 야자매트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자연적인 느낌을 더해주는 자재로 카페 분위기에 잘 어울리죠. 그리고 합성 목재 데크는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며 디자인적으로도 세련된 느낌을 주는 자재입니다. 이런 추가 자재 덕분에 더 완성도 높은 공간이 되었어요. 신편의점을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신편의점은 경상남도 창원시 의창구 북면 천주로 천칠백구십칠에 위치해 있습니다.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를 수 있답니다.
신편의점의 매장 안을 보면 정말 아늑한 분위기가 가득해요. 라면 한 그릇 먹으며 잠시 여유를 즐기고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기분 전환도 할 수 있습니다. 아름다운 낙동강 뷰를 즐길 수 있는 이곳은 정말 힐링의 장소죠. 창원 근처에 오셨을 때 잠시 들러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오늘 현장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. 신편의점에서 저희 자재로 어떻게 효율적으로 시공을 했는지 확인하셨죠? 저희 미건홈마트는 전국 모든 지점에서 이 자재를 구매하실 수 있고 시공도 제공하므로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. 저희 미건홈마트는 항상 고객님의 편리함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다양한 자재와 시공 사례를 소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